저기 구름 위 고요한 하늘, 신의 존재를 다시 믿게 되는 저 높은 곳, 초록빛 바다 노을빛 들판, 한 번도 본 적 없는 색들이 춤추는 그곳, 세상이 좀 더 선해 보여. 바람결 따라 운명을 맡겨 저 높은 곳에서 보려 한다면.
1910년 5월 6일 오늘 영국 국왕 에드워드 7세가 서거하였습니다.
두 개의 날개 이끄는 대로
누구보다 남자답게 마지막 한순간 엔진 터져가고 검은 연기 속에
돌아오지 못하기를 바라는 명령.
조국의 명령.
두 개의 날개 이끄는 대로 내 머릿속을 가득.
배틀 재밌었어요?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죠? 생각보다 더 재밌었죠?
엄청 재밌었어요.
지구가 돌아 수평선과 술래잡기 하다 하루가 다가 세상이 좀 더 새로워져 더 진실하고 공평해 보여 저 높은 곳에서 마음을.